안녕하세요. 밀양 복주머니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밀양시 상동면 가곡리 밀양 IC에서 약 5분 거리에 위치한 급매물 토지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매물은 주인분께서 약 6년 전 주말 농장 용도로 취득해 거의 황무지 같은 땅을 지금처럼 아늑하고 포근한 힐링형 농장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 사모님의 관절 건강이 크게 악화되고 또 거주지와의 이동 거리가 만만치 않아 더 이상 이곳을 관리하는 것이 어렵다고 판단되어 매물로 나온 토지입니다. 자, 그래서 취득가보다 훨씬 정말 많은 손해를 보고 매매가를 대폭 인하여 급매물로 나온 토지입니다. 자, 이 점은 오늘 매물을 보시는 분들께 정말 가성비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물 소재지는 밀양시 상동면 가곡리, 토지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지목은 답이나 현재 전으로 경작 중에 있고 면적은 136평에 무상으로 점유하여 사용 중인 토지가 50평 이상 됩니다. 자, 밀양 IC에서는 차량으로 약 5분 거리, 힐링형 소규모 주말 농장으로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자, 처음 주인분께서 취득하였을 때에는 거의 잡목과 돌만 있는 황무지 수준이었지만 현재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각종 유실수, 채소, 먹거리용 밭작물, 조경수, 화분들까지 정말 손길이 많이 들어간 아기자기한 주말 농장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자, 그냥 땅만 사는 게 아니라 정성스러운 시간과 노력, 그리고 이미 만들어진 농장의 가치를 이렇게 함께 가져가는 것입니다. 자, 토지에는 이렇게 튼튼하게 설치된 하우스가 있고, 하우스 안에는 간단한 침실 공간, 각종 생활도구, 주말에 이렇게 쉬어갈 수 있는 쉼터 역할까지 가능하도록 모두 갖춰 놓았습니다.
자, 생활도구와 비품은 추가 비용 없이 전부 드리는 조건입니다. 바로 와서 농사도 짓고 휴식까지 가능한 생활형 매물입니다. 자, 이곳은 삼면이 산으로 포근하게 둘러싸여 있고 앞쪽은 확 트인 시야라 채광도 좋고 바람길도 좋아 주말 농장지로서는 정말 이상적인 환경입니다. 또한 밀양 IC와 도심과의 거리가 5분 정도라 생활 편의시설 구입도 편리하여 농사와 휴식형 라이프에 딱 맞는 구조입니다. 자, 단 하나 단점은 토지 앞쪽으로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어 소음이 난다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이 토지는 소음을 상쇄하고도 남을 장점이 더 많은 토지입니다. 자, 실제 면적보다 훨씬 넓게 쓸 수 있는 토지가 약 50평 이상 있고요. 자, 두 번째, 잘 가꾸어진 유실수와 농작물, 그리고 생활 가능한 하우스, 또 밀양 IC와의 접근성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매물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시세 대비 파격적인 가격입니다. 주인분께서 더 이상 관리가 힘들고 사모님 건강 때문에 빨리 정리해야 한다는 이유로 취득가보다 훨씬 이렇게 손해를 보고 파는 매물입니다. 자, 주말마다 나만의 텃밭이 필요하신 분, 도심에서 벗어나 전원 쉼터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자, 직접 보시면 사진 속 영상보다 훨씬 가치 있는 토지임을 한눈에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토지 뒤쪽에서 흘러내려오는 조그만 계곡인데요. 자, 이 계곡에서 이렇게 생활 용수용 이렇게 물과 농작물에 주는 물을 이렇게 공급하는 상수원으로 이렇게 쓰고 있는 계곡입니다. 자, 앞쪽에 보이는 여기 하우스가 이렇게 첫 번째 작은 것은 이렇게 농작물과 농기구를 보관하는 창고이고요. 자, 앞쪽 하우스는 이렇게 생활용으로 이렇게 꾸며놓은 하우스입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는 이렇게 야자수 잎을 깔아, 자, 비가 와도 통행이 자, 용이하게끔 자, 해놓았고요. 자, 보시죠. 이렇게 생활에 필요한 자, 각종 시설과 도구들이 이렇게 자, 비치되어 있기 때문에 자, 몸만 오시면 이렇게 생활까지 가능한 자, 공간입니다. 자, 물도 이렇게 상시 흘러내리고요. 자, 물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자, 계곡물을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휴식용 평상과 그리고 자, 각종 생활도구. 자, 저기 앞쪽에 보이는 건물이 자, 이렇게 자, 숙박을, 잠을 잘 수 있는 자, 공간입니다. 전기 판넬이 깔려있기 때문에 자, 겨울철에도 자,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하우스 내부에는 이렇게 자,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자, 별도의 이렇게 간이 화장실을 설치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수세식 화장실을 이렇게 자, 신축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상으로 현장에서의 소개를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어지는 매물 정보를 참고하시거나 현장 안내 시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복주머니 부동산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